코마니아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낼 물건이라도 있어? 내가 배송하지 못하는 물건은 없으니까 걱정 마. 어이, 안에 뭐가 들었을까? 궁금하다. 아, 안 돼, 안 돼. 고객의 수표를 멋대로 보면 안 되지. 어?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? 이러다 늦겠어. 망! 사인 부탁해요. 냥! 너, 냥! 으차! 배송 완료! 여우 요괴님이 일하지 않으면 인간 사회에 남을 수 없다고 하셨어. 으, 난 시골로 돌아가 대요괴 같은 건 하기 싫다고.